사진 외에도 특별히 여기 오신 우리 통통이 여러분들께만 공개되는 사진도 있다고 합니다. 기대 많이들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꼬꼬마 우석이 만나러 갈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자, 화면으로 키워드와 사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요, 바로 바른생활 어린이입니다. 사진 보여주시죠. 오구 오구 오구.
아유, 귀여워.
오! 요 왼쪽의 사진은요, 사실 최근에 재연을 했었죠?
아, 예, 맞아요. 최근에 재연했어요.
맞아요.
네네.
와, 정말.
그 사진 있나요?
그 사진 있을 거예요. 예, 지금 보여주실 수가 있을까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네.
예. 아, 예. 저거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
아,
아니, 왜요?
나만 보여. 죄송해요. 나만 보여줬어요.
예. 이것도 한번 저희가 우리 통통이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게 한번 준비를 해보겠고, 오른쪽에 이게 태권도인가요, 검도인가요?
합기도요.
합기도. 다 틀렸네요.
네.
와, 와, 아니 이거 합기도를 사실 이 나이에 하는 게 쉽지 않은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또 하게 되셨는지.
아무래도 제가 그때 성당에 같이 다니던 형들이랑 친했었는데 그때 같이 배운 것 때문에 같이 배웠던 것 같아요.
오.
네.
아니, 태권도는 원래 검은 띠가 엄청 높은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합기도는 어떨까요?
합기도는 그게 좀 많지 않았고, 그리고 효율성이 좋았던 게 합기도는 이게 태권도도 배울 수 있고 검도도 배울 수 있거든요.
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합기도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
어머, 그때부터 아주 똑 부러졌네요. 예. 야, 그러면은 이때 사실 뭐 합기도, 검도, 태권도 배우면은 뭐 예절 바른, 바른 생활 이런 거를 막 배우기도 하거든요. 그런 체육 활동을 통해서.
어, 그래요?
오, 아닌가요?
자세 뭐 이런 거 배웠던 것 같긴 한데 그런 예절은 부모님한테 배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랬군요.
네.
그러셨어야죠. 그래서 이렇게 멋지고 훌륭한 우리 우석 씨가 된 거죠. 예, 말해 뭐합니까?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렇게 예절 바른 우리 우석 씨 어떻게 부모님 말씀은 잘 들었나 봐요, 그죠?
잘 들었을 때도 있고 안 들었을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해보면 제가 축구를 어렸을 때 거의 뭐 하루에 8시간 이상 했던 것 같아요.
야, 그러면 옷이 흠뻑 젖었겠는데요?
그런 건 아예 생각도 안 하고 빠져가지고 맨날 그것만 하니까 그때 아,
오.
아, 혀를 차셔가지고 제가 놀랐는데.
그때 아버지가 축구화 이제 버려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울면서 버렸던 기억이 있어요.
어머.
근데 그때 학업에 집중해야 되는 그때 타이밍이었어가지고.
너
네.
아, 또 바른 길로 인도하신 우리 아버님 덕분에 또 이 무대 위에서 우석 씨를 볼 수 있게 된 거니까 우리 아버님의 올바른 선택 감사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요, 그럼요. 예. 혹시 그럼 그때 당시에 뭐 어머님이나 아버님의 뭐 이런 선택도 있었지만 혹시 뭐 잔소리 기억나시는 거 있을까요?
아,
예. 어린 시절?
그래서 제가 집에서 TV를 보는데 TV는 바보 상자다.
TV에 나오는 사람이 됐는데.
그래서 TV를 많이 못 보게 했고 그 다음에 라면도 못 먹게 했었고, 아, 근데 라면 근데 별로 저 안 좋아했었어요.
아,
지금은 엄청 좋아하는데.
다행이다.
그리고 탄산을 제가 20살 이후에 접했어요.
와, 네!
이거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완전.
그래서 지금은 또 무조건 먹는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항상 집에 부모님들이 그거를 안 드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누나도 안 먹고 그래서 그냥 물만 주구장창 우유랑 김치, 갓 담근 김치를 엄청 많이 먹었고.
우유랑 김치랑. 어이구, 핵김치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어머 세상에. 그 탄산을 안 먹고 또 이 몸에 어떻게 보면 해로울 수 있는 음식들을 좀 멀리 하면서 이렇게 키가 190까지 컸나 보다. 우리 엄마의 사랑의 소리 정말 어떡하면 좋니? 이건 잔소리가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요. 어머니 세상 감사드리고.
근데 먹지 말라고는 얘기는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와, 정말 현명한 어머님. 이 시대의 어머님 상이십니다. 예, 보고 배울 점이 많으네요. 네. 지금 말씀드린 순간, 지금 왼쪽 사진을 완벽 재현한 최근 사진이 지금, 네! 바로 저희가 어제도 만나봤던 사진인데요. 오른편에 있었던 사진이에요. 어머, 똑같다. 세상에. 정말 정변의 아이콘 아닙니까? 그죠, 여러분? 아우, 사랑스러워라, 예뻐라. 아니, 이때 당시 왜 이렇게 재현을 하게 됐는지 살짝 말씀을 해주실까요, 또?
그때 아마도 회사에서 어린이날 그 특집 해가지고 저희 배우들 다 같이 해서 따라하는 걸로 찍었던 것 같아요.
오, 다 같이.
네네.
네. 어머, 가장 똑같이 재현을 해서 또 화제가 됐었죠. 예, 제가 지어낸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화제가 굉장했어요.
화제가 엄청났죠?
예.
네.
엄청났어. 소름이 돋았다고? 맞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여쭙고 싶어요. 제가 또 육아 중이기도 하고 이 가운데에도 아마 육아를 하시다가 열일 제쳐두고 이곳에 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본인은 육아 난이도 중 상, 중, 하로 나뉘자면 어땠을까요?
어,
하, 중?
중.
왜냐면 제가 먹고 싶은 반찬만 먹었던 것 같아요.
아, 약간의 편식이 있었다.
편식이 있었다.
먹고 싶은 반찬들이라 하면 어떤 게 있었는지 혹시?
오뎅이랑
어묵, 네.
그 다음에 진미채 같은 거 좋아하고
아, 네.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골고루 드신 걸.
그리고 멸치인데 그 뭐냐 꿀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 멸치 있잖아요.
오, 너무 찐덕찐덕한 거.
찐덕찐덕한 거에서 마지막에 먹으면 제일 맛있는 거.
네.
다 깔려 있어. 그거 좋아했고.
오. 아, 그러니까 거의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을 때 멸치가 그때 꿀이랑 많이 버무려져 있어가지고 맛있죠.
어, 맞아 맞아. 아래에 깔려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식혜 좋아하고.
오, 너무 골고루 잘 먹었는데?
딱 그것만 계속 주구장창.
정말 칼슘과 탄수화물, 오메가3까지 다 들어있어요.
네. 너무 잘 먹었네.
그럼요. 지금 어묵은 생선으로 만든 건데 거기에 밀가루도 조금 들어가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
밥도 드셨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밥도 먹었죠.
오, 그럼 너무 골고루 잘 드셨어요. 이 정도만 먹어도 얼마나 예쁜 어린인데요. 네, 좋습니다. 자, 예, 공감대를 많이 하시네요. 운동부동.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아가아가 시절에 우리 바른생활 어린이 우석 씨를 살펴봤고요. 자, 다음 키워드는요, 바로 Born to be 모델입니다. 함께 보시죠. 어머, 어머, 세상에.
어,
아니, 바지를 저렇게 올려 입은 거야? 다리가 저렇게 긴 거야? 세상에 너무 길다. 바지가 조금 돌아가긴 했는데 아마 축구를 끝내고 난 뒤였던 것 같아요.
아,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어머, 잠깐만. 아니, 왼편에 있는 사진 있잖아요.
네네네.
아니, 포즈가 이게 남다르잖아요, 지금. 어머머머. 아니, 이런 포즈 누가 알려준 거 아니죠?
어, 기,
기억이 안 나세요?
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편하게 찍은 거지 않을까요?
그러면 본인이 스스로 하신 거예요?
이게 좀 몇 살 때지?
와, 아니, 이 포즈가 남다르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때부터 뭔가, 야,
근데 신기하게 제가 화보를 찍을 때도 이 포즈를 되게 많이 하긴 하거든요.
그래요. 지금의 우리 우석 씨 모습과도 많이 뭔가 연결이 되어 있고 말이죠. 오른편 사진은 말도 마세요. 세상에 장구 장구 이런 장구가 어딨어. 어머머머 세상에 이 표정 익살꾸러기 어떡하면 좋아요. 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우석이는?
오뎅 좀 멸치 매한 좀 하면서.
그렇죠. 좋아하는 반찬을 먹고 싶어서 네, 뭔가 투정을 부리는 느낌. 아니, 저는 요즘에 또 궁금한 게, 이 훤칠한 피지컬에 많은 우리 여성분들이 또 마음에 불을 지펴 놓으셨잖아요.
네.
아니, 우리 우석 씨는 언제부터 이렇게 키가 쑥 크셨나요?
초등학교 때는 좀 적당히 크다의 느낌이었는데 그 이후로는 계속 거의 맨 뒤에 있었던 것 같아요. 거의 항상 컸어요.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쑥 컸고 그 이후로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네, 완전 어렸을 땐 별로 안 컸고, 아, 당연한 건가요?
많이씩. 아니요, 아니요. 뭐 다를 수도 있죠.
아, 아, 그쵸, 그쵸.
예. 그럼요.
그쵸. 그리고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완전 컸어요.
아, 네. 그렇게 늘 뒤에서.
네,
오, 아우, 그냥 나 멋지다. 고생했다. 크느라고 다리가 얼마나 아팠을까. 그죠? 다리, 키 클 때 다리 되게 아프잖아요. 그죠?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낸 지금의 우석 씨 칭찬해! 키 클 때 얼마나 힘든데. 아우, 고생했다. 그러면, 야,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까 질문과도 살짝 좀, 예, 좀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저 장꾸 익살꾸러기 표정을 보니까요.
네, 네네.
가장 크게 혼났던 기억이